오늘 주시는 말씀 출애굽기 26장 1절부터 37절까지 좀 깁니다. 1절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. 출애굽기 26장 1절부터 37절까지 1절부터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, 자색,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28규빗, 너비는 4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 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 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폭 가에 고 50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 가에도 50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갈고리 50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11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30규빗, 너비는 4규빗으로 11폭의 길이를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드리우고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고 50개를 달며 다른 이을 끝폭가에도 고 50개를 달고 놋갈고리 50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곧 그 막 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지니라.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10규빗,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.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20개를 만들고 20 널판 아래에 은받침 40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 곧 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20개로 하고 은 받침 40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, 저쪽 널판 <clears throat> 성막 뒤 곧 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6개를 만들고 성막 뒤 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 받침이 16이니 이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요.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. 28절입니다. 널판 가운데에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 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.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. 너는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 놓으라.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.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 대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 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 문을 위하여 기둥 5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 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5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지니라. 아멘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이 출애굽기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금 성막을 다시 살펴볼 수 있도록 귀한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아버지는 말씀을 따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정말 하나님이 이 말씀 가운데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달아 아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예, 말씀이 길면서 제가 조금 더듬었는데 용서하십시오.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지난 말씀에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시는 이 구체적인 이 성소의 이 제작 방법에 대해, 성막의 제작 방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. 어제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땅에서의 성전, 성소는 이 성막은 하늘에 있는 성전의 모형이라고 볼 수 있다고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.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면 확실히 알게 되겠지만 이 땅에서 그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바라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땅에서의 이 성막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오늘 말씀은 이 첫 번째로 이 성막을 덮는 이 네 가지의 덮개, 곧 휘장을 만드는 법, 또 두 번째는 이 성막의 이 벽체 역할을 하는 이 널판들과 띠를 만드는 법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지성소의 휘장과 기둥, 그리고 성막 문의 휘장과 이 기둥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이 1절부터 14절까지로 이 네 가지의 휘장, 이전 성경 번역에는 이 앙장이라고 하는데요. 이 번역한 그 성막을 덮는 덮개에 대해 설명합니다. 1절입니다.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, 자색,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. 이 성막은 이 네 겹의 이 덮는 휘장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사진을 보시면서 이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이 제일 안쪽에 이 첫 번째 휘장은요, 제일 안쪽에 덮인 휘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, 자색, 홍색 실, 이 휘장을 짜는 데 사용된 이 네 종류의 색실입니다. 이 색실들은 이 염색업이 크게 발달하지 못한 당시로서는 또 매우 화려하고 또한 수공이 까다로워서 아주 비싼 값에 거래되었다고 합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색실들을 이 애굽에서 가지고 나왔는데, 이 전장인 출애굽기 25장에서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들을 거룩한 하나님의 성막 제작에 아낌없이 기쁜 마음으로 드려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2절에 보시면 매 폭의 길이는 28규빗, 너비는 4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, 지금으로 이 규격을 보면은 길이가 약 한 폭당 45cm, 한 규빗에 45cm 정도로 생각하면 길이가 약 12.6m, 또 폭이 약 1.8m, 그 규격으로 이렇게 보면은 긴 카펫과 같은 이런 모양입니다. 이 덮개에 열 폭을 만들어야 했습니다. 이 열 폭을 하나로 연결하면 길이는 그대로 이제 12.6m 정도가 되겠고요. 또한 너비는 이 18m의 규격이 됩니다. 이 폭이 넓은 부분을 성막의 앞 뒤로 해서 향하게 해서 이 성소와 지성소를 위에서 덮었습니다. 그 다음으로 두 번째 덮는 휘장입니다. 이 사진에 보시는 그 하얗게 보이는 이 밝은 두 번째 그 휘장입니다. 7절과 이 8절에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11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30규빗, 너비는 4규빗으로 11폭의 길이를 같게 하고, 첫 번째 휘장을 덮는 이 두 번째 휘장의 폭의 규격의 길이는 13.5m, 1.8m, 전부 11폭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이것을 연결하면 13.5m에 1.8m가 11니까 19.8m 정도로 이 첫 번째 휘장을 조금 길게, 휘장보다 조금 더 길게 해서 충분히 덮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. 염소털로 만들었던 이유는 이 방습 보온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이라고 이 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오늘날까지 이 아랍인들의 이 천막 재료로 사용될 만큼 이 유목민들 사이에 널리 사용이 되었다고 합니다. 그 다음으로 이렇게 빨갛게 보여지시는 부분이 이 세 번째 휘장입니다. 14절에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, 이 세 번째 휘장은 이 재료만 언급되었을 뿐 자세한 치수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. 그러나 이는 분명히 이 두 번째 휘장을 충분히 덮을 수 있는 만큼의 크기였을 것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의 휘장의 규례입니다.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지니라. 이 휘장은 이 성막의 제일 바깥을 가리는 덮개로서 이 붉은 빛을 띤 회색입니다. 또 비와 폭풍, 또 먼지와 더위에 직접적으로 노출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질기고 치밀한 해달의 가죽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여기서 나오는 해달은 뭐 물소, 돌고래, 상어 등으로 추측은 하지만 확실하지는 않다고 합니다. 저는 이 네 가지의 휘장을 만드는 이 규례를 살펴보면서 제 마음에 와닿는 부분이 있었는데요. 3절에 보시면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, 또 9절에 보시면 그 휘장 다섯 폭을 연결하여 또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라는 말씀입니다. 이건 뭐냐면 하나로 만들지 않고 이동하기 편하도록 나눠서 만들어서 그것들을 연결해서 하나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설계하셨다는 것입니다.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 가운데 계속적으로 이동하면서 이 성소를 또 만들고 또 해체하기에 용이하도록 쉽도록 만들어 설계하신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끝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좀 느껴졌습니다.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.
두 번째로 이 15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은 이 성막 널판과 띠에 관한 규례입니다. 이 널판은 성막의 골격을 이루며 이 광야에서 자주 몰아치는 이 강한 바람과 비로부터 이 성막이 흔들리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이 사진을 보시면 이 널판의 전체 수요가 48개로 은받침 위에 세워지고요. 지금 사진은 잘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보시면은 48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주변으로 이 기둥처럼 또 네 개의 이 휘장을 사중의 덮개가 이 널판을 이렇게 씌워짐으로써 성막 전체에 이 윤곽이 드러나게 됩니다. 또 26절에 보시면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라고 하십니다. 각 널판을 고정시키는 데는 그 연결 기능을 하는 이 띠가 필수적인데, 이 띠는 널판을 튼튼하게 고정시켜서 그 사이에 틈이 생기지 않게 하려고 만든 장치입니다. 이 띠는 영적으로 성전이 되시는 그리스도의 지체인 우리 성도들의 연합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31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으로 이 휘장에 대한 규례입니다. 하나는 이 성소와 지성소를 갈라놓는 이 지성소 휘장이며, 또 하나는 이 성막 문에 드리워진 성소 휘장입니다. 이 휘장들은 이 구약 율법이 정하는 대로 하나님과 인간의 좁힐 수 없는 그 간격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하는 생각되는데요. 이 33절에 보시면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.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하리라고 말씀합니다. 이 성소와 지성소를 이 휘장으로 갈라놓은 것은 이 지성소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매우 거룩한 처소이기 때문에 누구나 함부로 출입할 수 없게 하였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거룩하게 구별하여 놓은 곳에 침범하게 되면 이 하나님의 진노로 목숨을 잃게 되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리의 영원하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순간 이 휘장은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고 그 사이로 새롭게 산길이 놓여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. 이 휘장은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 더 이상 필요 없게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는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줄 믿습니다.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. 오늘 성막을 덮는 이 덮개인 네 개의 휘장과 또 그 성막을 세우기 위한 널판과 또 그것을 연결하기 위한 띠를 만드는 이 규례를 살펴보면서 이 규례대로 성막을 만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 저는 대학교 때 건축 설계를 전공했습니다.
여러분, 건물을 지을 때 가장 튼튼하게 그 건물을 짓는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바로 설계대에 나와 있는 대로 건물을 짓는 것입니다. 설계도대로 정확히 기둥을 세우고 설계도대로 재료를 사용해서 지을 때 그 설계자가 구상한 안전하고 아름다운 건물을 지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의 삶이 이 가장 안전하고 아름답게 완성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설계자 되시는 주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. 히브리서 10장 20절의 말씀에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고 말씀하신 대로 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 성소와 지성소의 휘장을 찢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신 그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함으로 이 하나님 나라의 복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성막을 덮는 이 덮개, 이 휘장을 살펴보게 하시고 또 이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짓는 이 휘장을 보고 또 이 여러 가지 널판들과 그것을 연결하는 그 끈들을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살 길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. 하나님, 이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 지어졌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것들이 온전히 찢어지고 열려져서 이 새로운 살 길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것 같이 하나님, 저희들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